우리의 일상은 매일 새로운 도화지를 던져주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든 그려내어야 합니다. 상쾌한 공기를 머금은 아침. 어제는 완연한 봄기운이 가득하더니 차가운 공기가 심술을 부리는 오늘입니다. 그래도 흐리지 않고 햇살을 볼 수 있어서 좋은 날. 요 며칠 감기 기운에 컨디션이 안 좋았습니다. 오늘은 신청해 놓은 강의를 들으려 이 아침에 상쾌한 공기를 만끽하며 공원 산책로를 따라 목적지로 향합니다. 평온한 아침의 시간, 제 취업 활동의 하나로 선택한 과정입니다. 해내야 할 내 일상의 소일거리입니다. 나와 같은 처지의 사람들이 강의장을 채우고 있습니다. 오늘 오전의 시간을 그렇게 보냈습니다. 어느새 해는 하늘 높이 떠오르고 운동하고 산책하는 사람들이 눈에 들어옵니다. 지금의 나는 새로운 일상에 적응하고 조율하며 그런대로 평온한 하루를 살고 있습니다. 불면증으로 인해 수면제에 의지해야 했던 일상이 이제는 약을 먹지 않아도 어느 정도 잠을 잘 수 있는 일상으로 바뀌었습니다. 삶의 긴장이 놓아진 나는 이전보다는 느긋하게 살고 있습니다. 나온 김에 내가 좋아하는 시인의 문학관이 오픈한다고 해서 찾아와 보았습니다. 향토 출신 작가 정호성 시인의 문학관입니다. 아, 그런데 개관 준비 중 사월 초 발길을 돌립니다. 돌아갑니다. 우리네 삶도 우리네 일상도 내맘 같지 않다고 부리는 투쟁은 무의미합니다.
내 일상의 순간순간을 채우는 연습을 합니다. 다른 곳에 미술 전시회가 있다고 해서 가봅니다. 내 일상을 지키려고 조금이라도 노력하는 것, 그 방법을 찾으려고 노력하는 중입니다. 어떤 전시회인지 어떤 의미의 작품인지는 지금 내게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마주하며 지나치며 순간순간의 느낌들만 생각합니다. 살다 보면 갑작스럽게 살아오던 방식이 무너지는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스트레스는 심합니다. 걱정도 쌓입니다. 삶에 있어서 소중한 것들을 복원하는 건 가능하지만 환원하는 건 불가능합니다. 우연이건 필연이건 인생의 변곡점을 통과할 때가 있습니다. 그동안 보이지 않던 것들이 보이게 됩니다. 너무나 당연했던 일상들이 사실은 얼마나 큰 축복이었는지 알게 됩니다. 가끔 일상의 익숙함에 지루하고 초라해서 골절을 동경하기도 하고 이탈이 멋스러워 보일 때도 있습니다. 별것 없는 것도 삶입니다. 어느 술집 안주 이름처럼 아무거나 일지도 모릅니다. 걸어야 할 길을 걷듯 내게 주어진 삶을 살아가다 보면 어느 순간 나름의 일상이 자리 잡힐 것입니다. 다가올 봄이 얼마나 따뜻하고 다정할지 기대해 봅니다. 새로운 내일도 평범한 일상이 순탄하게 흘러가는 그런 날로 채워지기를 바라봅니다.